어우. 아, 끝. 바로 사망, 바로 사망, 끝.
끝.
저기 있다, 저기, 여기.
필.
아이.
하나 기절. 여기 안에도.
요 뒤에 있어요. 어.
네, 확인. 마지막 라스트 집.
저 이제 4번 아, 집? 한 명 더 있는데?
하나 더 있는데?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나 아까 썼던 데도 있어. 4번 핑.
응.
아, 여기쯤 있던 것 같은데?
4번님 잠시 기다리세요, 잠시.
예, 예, 천천히 하세요, 천천히 하세요.
저 뭐지? 아, 저기 간다. 저 벽 뒤에 있나 보다.
나 근데 이거, 나 혹시 힐템 있나요?
하여튼 뭐 필요하세요?
아무거나 필요해. 블루 존 오기 전에 뭐가 될 것 같나?
뭐,
뒤지겠다.
저 뒤쪽에 있는 것 같은데.
이거, 나가죠, 그냥 이거.
아, 갈까 그냥?
네, 위치 확인 안 되면 그냥 나가는 게 나아.
아, 야, 이거.
와,
아이고.
이거 맞음?
와,
어! 아이, 뭐야, 나!
아이,
이거 그냥 좀 에반 듯?
와.
와, 이걸.
이거 에반데.
야, 이거 대형 스트리머만 당한다는.